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10월 10일 수요일 수요 말씀 강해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강해 54번째로 에스겔 40장 1절로부터 42장 20절까지를 본문으로 해서 왜 환상을 통해 이런 예루살렘 성전을 둘러보게 하시는 것일까? 라는 제목으로 수요 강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강해 계속 이어가십시다. 에스겔서는 에스겔 선지자가 받은 여러 환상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바벨론 포로민 가운데 있던 에스겔을 예루살렘으로 데려가 예루살렘 성전을 보여주는 환상들도 있습니다. 먼저는 에스겔 8장에 포로로 끌려간 뒤 6년째 되던 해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인도하셔서 그 성전과 또 예루살렘을 보여준 부분이 나옵니다. 그때 그곳에서 자행되는 백성들의 가증한 우상숭배를 보여주게 됩니다. 특별히 성전을 보여줄 때는. 그 후 또 오늘 본문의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으로 인도하여 또 그 예루살렘 성전을 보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내용일지 궁금합니다. 무엇 때문에 다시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 성전을 보여주는지 말입니다. 오늘은 그것이 주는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번 환상에 관한 기본 정보를 또 알고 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본문 40장 1절로 4절에 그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성이 함락된 후 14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남으로 향하여 성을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너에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너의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그렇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기본적인 정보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데, 우선 어느 시점에 에스겔이 본 환상인지를 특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해를 기준으로 25년째라고 알려주고 있고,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완전 멸망당한 시점으로부터는 14년째가 되는 그 해라고 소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자들마다 조금의 차이가 있지만 이러한 정보를 통해서 예루살렘 멸망을 주전 587년에서 586년 사이쯤으로 다 보기 때문에, 그러면 이 환상을 받은 시점은 주전 574년에서 573년쯤이 됩니다. 에스겔서에서 먼저 나오는 에스겔 8장의 첫 성전이 포로로 온 지 6년째였기에 이 환상은 그 이후 20년이 지난 후에 다시 예루살렘을 바벨론에 있는 에스겔에게 환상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보게 해준 그러한 사건인 것이죠. 또 이 환상의 특징이 더 드러나 있는데, 이 본문에서 그것은 에스겔을 데리고 성전 곳곳을 보여주게 되는 측량하는 도구인 자를 들고 또 필요한 물품을 들고 있는 한 존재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금해집니다. 과연 이 존재를 통해 에스겔에게 성전의 어떤 것을 보여주는지 말입니다. 이전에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어나는 각종 우상 숭배와 제약을 보여주면서 여호와께서 그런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는 환상이었는데 말입니다. 그러면 그 이후 20년이 지나고 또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지 14년이 지난 시점에 바벨론에 있는 에스겔에게 환상 가운데 보여주시고 그 본 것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하라고 한 그 예루살렘 성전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 성전의 모습은 바로 본문 40장 5절에서 42장 20절까지 이 긴 많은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온전히 에스겔을 데리고 다니면서 그 자든 존재를 따라 본 성전의 모습입니다. 이 긴 내용을 본문을 읽어가면서 일일이 살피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온전히 자신의 자로 측량한 것을 알려주며 성전의 전체 구조적인 모습을 알려주는 내용의 연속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보여주는 특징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그대로 그린 성전의 전체 모습을 보는 것이 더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조금 인터넷에서 찾은 자료이기 때문에 양해를 구합니다. 상업적 목적으로 쓰는 건 아니니까, 또 제 구독자가 <laughs> 많은 것도 아니니까, 대부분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또 다가 아니니까요. 그래도 이거 강해 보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라고 해서 제가 좀 올렸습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평면도입니다. 그 40장 5절에서 40장 20절의 내용을 가지고 평면도를 걸어보니까 이런 그림이 나와요. 예, 뭐 안뜰이 나오고 바깥뜰이 나오는데 이 그림에서는, 이 자료에서는 좀 다르게 묘사했지만 각각의 성전의 제일 외곽을 이루고 있는 것들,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안뜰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그 성소, 또 번제단, 또 기타 필요한 건물들이 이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데 그걸 그대로 옮겨서 평면도를 그린 겁니다. 눈으로 조금 도움이 되라고 확인하시죠. 이걸 약간 입체도로 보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입체 그림은 이렇게 됩니다. 그 솔로몬의 성전, 또 기타 그 앞에서 본 성막, 이런 것들과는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기물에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님 당시 헤롯 성전하고의 모습도 조금 다르다고 볼 수, 기본은 같은데요. 그래서 이 특징을 잡자면은요, 특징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에스겔에게 보여준 이 성전의 모습은 그 측정 결과 다 측정을 해서 치수를 쟀단 말이에요. 그 길이, 넓이, 두께 이런 것까지 완벽하게 대부분 아까 그 평면도에서 보듯이 대부분의 어떤 구조물들이 전체도 그렇지만 완벽하게 사방이 동서남북 대칭적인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그 특징. 바깥마당이든지 앞마당이든지 건물이라든지 이것들이 정사각형이고 중심부로부터 마당이 설치될 때도 다 사면에 정방, 이렇게 정모양의 직각이라든가 또 뭐 이런 모양이 아니라, 그죠? 딱 정확히 치수가 좌우 동서남북이 같은 이런 형태를 건물도 그렇고 마당들도 그렇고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균형 잡혀 있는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것이죠. 둘째, 성전 밖에서 성전 안쪽, 곧 성소 쪽으로 갈수록 지대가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그것을 거룩함의 수준이 점점 높아진다. 왜? 가장 하나님이 계신 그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이 점점 높아진다는 것은 차등을 두었다.
이야기니까요. 성전 밖에서 성전문으로 들어오면 제일 먼저 밟는 곳이 바깥들인데 그곳이 성전 밖보다 지면의 높이가 7층계가 높습니다. 거기에서 또 성전 안뜰로, 성소가 있는 성전 안뜰로 들어가면 그 바깥뜰로부터 또 그 안뜰은 8층계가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거룩한 곳인 성소의 건물로 들어가는 것도 지대가 또 그 안뜰에서부터 높게 기본 지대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등이 있다는 거죠. 이 차등이 무엇일까요? 조금 이따 좀 더 다루겠습니다. 셋째는 성소 쪽으로 또 들어갈수록 그 출입구들이 좁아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외곽에 있는 동문, 또 북문, 남문이 제일 넓죠. 더 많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출입문의 크기도. 그러나 더 안쪽으로 갈수록 문이 좁아지는 거죠. 그 말은 들어가기에 자격이 있는 자들이 줄어든다는 얘기일 수도 있겠죠. 따라서 지대가 높아지고 입구가 좁아질수록 거룩하신 하나님이 있는 그곳에 가까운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거룩함의 수준도 그것과 비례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어떤 장소에 들어갈 수 있고 없고 하는 대상도 그 사람의 거룩함의 수준에 따라 정해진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방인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고 일반 백성이 들어갈 수 있는 한기 지점이 있고 레위지파 사람들이 섬기는 구별된 곳이 있고 제사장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또 구분되고 마지막 지성소라고 해서 하나님이 그 백성 가운데 좌정하여 계신 곳은 대제사장이 그것도 1년에 한 차례 가능하고 또 자신을 철저하게 정결하게 하고 합당하게 한 후에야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구별되잖아요. 그러니까 층계로 구별하고 문의 사이즈로 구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곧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들에게 더 높은 수준으로 하나님이 구별한 사람들, 즉 거룩함을 갖춘 자들이 하나님 보실 때 들어올 수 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로와 보여주신 성전은 예루살렘 멸망과 함께 무너져 있던 것을 완벽한 대칭 구조로서 이전 성전보다 더 균형적이고 안정감 있는 모습으로 회복시켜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소로 갈수록 지대도 높아짐으로써 지극히 거룩한 분이 임재한 곳으로서도 회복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소로 갈수록 출입구가 좁아진다는 것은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닌 지극히 거룩한 하나님께 합당함을 갖춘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곳으로 온전히 회복되어 있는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예루살렘 성전을 둘러보게 하신 것일까요? 이런 모양, 이런 구조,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하라는 것일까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두 가지로 생각해 봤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가운데 거할 집으로서 성전이 예루살렘에 온전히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음을 알려주라는 것일 것 같습니다. 무너졌던, 14년 전에 무너졌던 그 성전, 다시 하나님이 이와 같이 예루살렘에 준비해 놓으셨다 하실 것이다. 다 가능할 것 같아요. 둘째, 그러면 그 다음에 회복될 것들 역시 회복시킬 것임을 예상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그곳에 진짜 임재한다는 것을 보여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뭘까요? 그곳에 하나님을 만나려고 들어올 백성들과 그곳에서 섬길 구별될 일꾼들이 회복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거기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광스러운 그런 제사가 지내지고 기도가 올라가고 백성들이 몰려올 것입니다. 각각 지대마다 합당한 자들이 들어올 것입니다. 성소에는 제사장들이 또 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후에 남은 환상 가운데 이와 관련된 것을 보여주지 않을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언제나 예상이에요. 요것만 보고 결국 온전한 회복의 때가 되었음을 깨닫게 해주는 거 아닙니까? 이전 선지자들이 돌아오게 하겠다, 회복시키겠다 하는 약속을 주셨는데 이 환상을 통하여 이제 그때가 다가왔다. 그것이 준비되었다. 성전이 준비되었으니까 거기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경배할 백성들이 찾아와야 되잖아요. 그 백성들은 지금 포로민으로 있어요. 그렇다면 뭘 예상할 수 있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주시겠구나. 그때가 가까이 왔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것을 보면서, 이러한 성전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아보시는 회복이 어떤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인지 또 무엇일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거 아닙니까? 가장 먼저 가장 근본적인 회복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수 있는 거룩함이 우리 가운데 준비된 거죠. 그 거룩한 임재 장소로서 우리가 회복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임재할 수 없잖아요. 우리는 예수 안에서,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이 부분에 대한 회복을 꿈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치 성전이 회복됨 같이 말입니다.
그 이후 하나님이 받아주심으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게 해주심이 회복됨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회복되면 그 성전에서 그 백성의 기도와 찬송과 예배가 합당하게 드려지고 하나님은 거기에 임재하여 영광 가운데 받아주시고 그 백성에게 모든 복으로 화답하심으로 그 영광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의 회복이 없이는 다른 회복은 아직 이루어질 때가 아니라는 것을 질적으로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예배와 기도와 말씀 생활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하고 곳곳이 무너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진짜 거룩한 그러한 모습을 띠고 있는지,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와 교통함이 이루어지기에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거룩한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삶 속에서 무너지거나 우상적인 숭배적인 것으로 더럽혀져 있다면 또는 잃어버려져 있다면 문제가 아닐까요? 우리 힘으로가 아닌 이 회복은 오직 하나님의 손길, 곧 주의 영으로 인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임을 기억하십니다. 왜? 이 앞에 환상들이 다 하나님이 회복을 무엇을 가지고 하시냐를 알려준 것이죠. 마른 뼈가 살아나게 하는 그 장면처럼 주의 영이 불어오므로 우리는 마른 뼈와 같이 그럴 힘을 세상 가운데 잃어버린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진다면 더욱 그와 같음을 진실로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나눔이 진실로 우리의 회복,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의 예배와 기도를 다시 받아주시고 또 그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하나님의 돌보심을 통하여 누릴 수 있는 약속이 있는 생명과 모든 복을 누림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열매를 맺는 그러한 회복을 꿈꾸는 성도라면 오늘이 주는 교훈을 꼭 성령 안에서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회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무너진 곳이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성령의 역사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이 하나님의 임재와 만남과 그러한 것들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참된 성소, 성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로 회복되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